네, 우리 차은우 씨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또 블루 자켓으로 네, 우리 레드 카펫을 자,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. 정말 만화를 찍고 나온 우리 차은우 씨. 자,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까? 오른쪽 좀 끝까지 부탁드려요. 만화를 찍고 나온 외모로 여심을 사로잡은 아스트로 차은우 씨입니다. 아, 멋져요. 네, 이 귀여운 하트로 네, 우리 바라봐 주시고.
어, 혼자 오니까 조금 멤버들 보고 싶기도 하고 좀 아쉽기도 한데 이제 오늘은 이제 시상, 시상자로 온 거니까
아, 그래요? 어. 그쵸, 그쵸. 시상기 지금 여기가 많이 추워요, 여러분.
네, 시상자로 온 거니까 이제 재밌게 시상하고 가려고요.
네. 그래요. 오늘 또 함께 시상의 무대에 서는 분이 있죠?
네네네.
네, 우리 홍수아 씨.
네네네.
어때요? 아직 못 뵀나요?
어, 네, 제가 좀 먼저 와서 아직 뵙진 못했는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아이고, 예. 기대돼요. 어머, 가슴 만지면서 기대할 거예요, 그렇게?
네. <laughs> 네, 기대돼요.
어, 누나 심쿵하게.
<laughs> 어, 근데 저도 사실 아이돌로서 모든 가수분들의 무대가 굉장히 기대, 기대돼서 다 모니터링하고 가려고요.
그래요, 그래요. 아, 정말?
음, 네네네.
어, 하지만 아스트로의 무대가 없는 게 너무나 서운하고 속상하다.
아, 저도 너무 아쉽습니다.
아유, 그래요, 그래요. 또 내년을 기약하면 되죠.
네, 브이라이브 시청자 여러분, 저희 아스트로 무대가 비록 없지만 이제 많은 가수분들의 무대를 같이 즐겨주시고 오늘 서가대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우리 은우 씨 잠시 시상식에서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